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Get familiar.
자, 안녕하십니까, 트럭킹입니다. 자, 오늘은 경남 김해에서 충북 음성 가는 물건 상차로 가고 있습니다. 물건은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는데 팔레트짐인데 14팔레트라고 하네요. 14팔레트인데 그 상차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상차지 업체를 검색해 보니까 무슨 방범창하고 무슨 이게 손잡이 같은 거 만드는 공장인데, 알선수에서는 한 8톤 나갈 거라고 하는데 크게 8톤이나 나갈 게 있나 싶기도 한데, 뭔지 모르겠네요. 궁금하네, 궁금해. 금액이 좀 잘 나와가지고 벌떡 잡았는데 어떤 짐인지, 요즘 시국에 금액이 잘 나왔다는 것은 분명히 뭔가 하자 있는 짐인데, <laughs> 하자 있다는 게 물건이 하자 있는 게 아니고 분명히 무슨 일이 생겨도 생기거나 아니면 무겁거나 뭔가 이유가 있어요. 근데 검색을 해봐서는 그렇게 무거운 짐을 만드는 공장은 아닌데 뭔지 지금 가늠이 안 갑니다. 일단 가봐야 항상 말씀드리지만 현장은 가봐야 된다고 항상 말을 하는데, 일단 가봐야겠죠. 이제 한 2.2km만 가면 상차지 나오는데 지금 시간이 한 2시 한 15분밖에 안 됐어요. 근데 오전에 시대발이 단가 좋은 걸 하나 해가지고 그냥 욕심 안 내고 요거 싣고 올라가려고, 지금 실으로 들어가도 됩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바로 들어가도 된다네요. 그냥 실어놓고 좀 쉬다가 천천히 올라가려고 그렇게 잡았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자, 물건 싣고 출발했습니다. 물건은 알루미늄 샤시에 들어가는 무슨 부속품들입니다. 근데 뭐 8, 9톤 나간다고 겁을 막 주더만. 겁은 아니죠. 8, 9톤도 가끔 실으니까. 8, 9톤 나간다고 막 그러더만. 실어보니까 한 6톤에서 7, 많이 나가봐야 7톤. 한 6톤 정도 나갈 것 같더라고요. 딱 운전해보면 압니다. 짐 딱 실어가지고 팔레트 아까 상차할 때 팔레트 뭐 만져보는 보셨죠? 팔레트 들었다 들었다 보고 하다 보면 대충 감이 옵니다. 그리고 딱 시동켜가지고 핸들 잡고 운전 딱 해보면 아, 이 정도면 몇 톤 나가겠다 싶은 감이라는 게 또 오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한 6톤에서 많이 나가봐야 7톤, 7톤 안 나갈 것 같아요. 6톤 500? 6톤 정도? 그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 아이고, 뭐 다, 그래도 뭐 다행입니다. 8, 9톤 싣고 달리는 거하고 6톤 싣고 달리는 거하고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핸들 묵직함부터 해가지고 하여튼 뭐 다 틀립니다. 무게짐을 실으면 몸에 힘이 많이 들어요. 일단은 몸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 운전하고 나면 몸도 피곤하고 막 그런데 이 정도는 진짜 껌입니다. 껌. 쉽게 말하면 너무 일찍 지금 출발해가지고 고속도로를 지금 올리면 할인을 아예 못 받아서 일단은 무료도로로 최대한 한번 가보고 가다가 중간에 한번 고속도로를 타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너무 빨리 올리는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여기 김해 진영까지 일단은 국도로 갔다가 자동차 전용도로 잘 돼 있으니까 국도로 갔다가 그러고 나중에 시간 맞춰가지고 고속도로를 올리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게짐이라고 생각했다가 가벼운, 그렇게 안 무거운 짐 실으니까 기분 좋네요. 자, Let's get it.